제가 그 대학교 때 그 형이상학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. 형이상학. 근데 굉장히 과목이 어려웠어요. 교수님이 이제 설명을 하시는데 어렵고, 물론 이제 그때만 해도 뭐 지식이 없어서 좀 그런 것도 있었겠죠. 책도 많이 안 읽고. 근데 어쨌든 어려웠고, 그래서 그 교수님도 그냥 읽어주시더라고요. 그 책을, 그 형이상학에 관한 책을 그냥 쭉 읽는 거예요. 그랬는데 도저히 뭐 이해도 안 가고 좀 뜬구름 잡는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시험 보고 나면은 뭐 빵점짜리들도 많이 나왔었어요. 너무 난해하니까 어려운 거죠, 굉장히. 그래가지고 시험 볼 때도 애를 먹고 그랬었는데, 지금까지도 사실 형이상학 하면은 그래서 별로 그렇게 좋은 느낌이 안 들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제가 마음의 법칙, 그 이제 또 마음 철학을 이렇게 좀 책을 좀 접하면서 항상 그 형이상학, 그것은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그 네빌 고다드 그 사람의 책 네빌 고다드 라디오 강의, 이 책을 보니까요, 거기 228페이지 보니까 형이상학에 대해서 이 네빌 고다드가 강의한 내용이 나오네요. 1948년도에 강의한 거라니까 굉장히 오래된 거죠. 이 강의 보니까는요, 여기에 이렇게 나와요. 진정한 형이상학자의 길은 어떤 은둔의 길이 아니다. 우리의 그 일상생활, 그 삶이라 부르는 것, 그 한가운데 놓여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
형이상학자의 길은 어떤 은둔의 길이 아니다. 일상생활 한가운데 놓여 있다. 그러니까 일상생활과 분리될 수 없다는 거겠죠. 근데 그때 대학교 때 그때 생각하면 형이상학은 좀 뜬구름 잡고 조금 이렇게 은둔적인 거, 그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길인 줄 알았어요. 그런 철학인 줄 알았다고. 상당히 용어도 난해하고 그 교수님이 설명을 하는데도 못 알아듣고, 못 알아들으니까 이제 학생들이 질문을 하잖아요. 못 알아듣겠다 그러면 원래 형이상학은 못 알아듣는 거라 그러더라고요. 너무 난해해가지고 말 자체도 좀 어렵잖아요. 형이상학. 그러니까 어떤 학생이 형이하학은 또 뭐냐고 이렇게 물었던 것이 지금 기억나거든요. 형이상학이 있으면 형이하학도 있을 거 아닙니까? 이렇게 했어요. 그랬더니 그 교수가 장난하냐고, 어? 이렇게 그때 화를 낸 기억이 나요. 학생 나하고 지금 장난하는 거야? 이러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학생은 좀 진지했었거든요. 형이상학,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형이상학이 있으니까 형이하학도 있는 거 아니겠느냐. 그걸 물었는데 그건 답변을 해줘야 되잖아요. 근데 막 화를 내더라고요. 그걸 질문이라고 하냐고. 어? 나하고 지금 학생 장난하려고 하는 거야? 이러면서 화를 벌컥 내니까 그 학생이 뭐 무안해가지고 더 이상 뭐 할 수가 없었죠. 그때만 해도 또 대학교 분위기가 뭐 중학교, 고등학교 그 교실 분위기하고 거의 비슷했습니다. 비슷했어요. 그냥 yes 아니면 no 그거지 뭐 일방적인 주입식 교육이었지 어떤 거 토론하고 뭐 이야기하고 서로 오고 가는 그런 분위기는 없었습니다. 어쨌든 이 네빌 고다드가 정확하게 이야기한 것 같아요. 은둔의 길이 아니고 일상적인 어떤 삶 가운데 있는 사람이다. 그러니까 삶을 개선시키지 못하는 그 형이상학은 도태돼야 된다는 거겠죠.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. 우리의 삶과 분리된 그 형이상학은 그건 값어치가 없다랄까 뭐 하여간 그런 거겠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